현대인들의 모습을 볼 때 현대인들 개인 개인을 핵인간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핵. 여러분, 핵은 홀로 존재하는 그런 대표적인 그런 표현이잖아요. 핵. 거기에 뭐 다른 게 필요 없어요. 그냥 자기 홀로 그냥 온전하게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모든 게 다 그냥 자기 중심적이에요. 모든 생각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다 자기 중심적이에요. 이게 오늘날 이 세대를 지배하는 그런 서구 문명의 영향을 받는 이성주의자들, 휴머니스트들의 아주 고질적인 그런 문제가 바로 이 핵화되어 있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삶에 있어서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과거 필요 없어요. 미래도 필요 없어. 지금 현재 여기가 이 사람들은 다예요. 지금 현재 여기에 모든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필요 없어요. 미래도 필요 없어. 그냥 이 현재에 만족하며 사는, 거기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인간이 오늘날 이 현대인들이다라고 그렇게 규정을 해놓고, 이 사람들은 그러기 때문에 무슨 사상이나 역사 이런 것들을 뭐 의미 있게 보질 않아요. 역사는 과거와 미래를 이렇게 통해서 현재를 보는 건데, 이 사람들은 그게 아니야. 현재를 통해서 역사, 과거와 미래를 판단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상이 얼마나 이게 아주 독한 건지 몰라요. 좀처럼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오늘날 왜 복음이 잘 들어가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핵화되어 있는 거예요. 자꾸 핵화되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천국, 이건 다 미래에 관한 얘기잖아요. 이 사람들은 미래 필요 없다니까 그냥 현재만 지금 보는 거예요. 지금 현재 여기, 뭐 다른 데도 필요 없어, 여기. 응? 그러니까 이런 생각, 아주 순간적이고 즉석에서 이루어지는 임기응변적인 그런 삶의 모습이면 그 사람들은 만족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잘 살면 되는 거야. 지금 내가 먹을 게 있으면 되는 거고, 지금 내가 이 삶을 누릴 수 있는 그 상태라면 그냥 그걸로 족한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추구하게 만드는 게 지금 이 시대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고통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나 홀로 온전하게 즐기며 잘 산다. 사실은 그런 사람들에게 아주 지독한 아주 병이 하나 파고들었는데 그 병이 뭘까요? 응? 외로움이에요, 외로움. 그러니까 현대의 가장 지독한 병이 헨리 나우웬이 볼 때는 외로움이라고 보는 거예요. 외로움. 홀로 존재하니까 외로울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외로움이 고통인데 그 고통을 사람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극복하려고 발버둥 치는 게 이제 초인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내가 홀로 존재하면서 외롭지 않은 그런 사람을 이 세대에서는 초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 초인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취하는 그런 어떤 그 방법이 신비주의예요. 신비주의. 그러니까 이건 이성으로 해결되지 않는 어떤 미라클적인 그런 신비로움이 나타나는 것, 그것을 이 사람들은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 사람들은 외로우면서 이 신비주의를 추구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삶의 모습은 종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디에다가 마음을 두고 살아야 될지 자기 자신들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내일을 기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미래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냥 자기들 온전히 모든 걸 다 자기에게 끌어들이면서 아주 내향적인 그런 인간으로 만들어버려요. 내향적인 인간으로 만들어버리면서 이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외로움 그리고 개인주의가 아주 팽배해진 인간의 모습이 이 나우웬이 볼 때에는 이 핵화된 인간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뭐 음식물에 이렇게 첨가, 뭔가 맛을 첨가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할 때 미원 이런 거 넣잖아요. 근데 그걸 옛날에 그걸 뭐라 그래? 핵산? 핵산 뭐 이런 표현하잖아. 그건 뭐예요? 조금만 넣어도 완전히 그 보를 완전히 다 정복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핵화된 인간의 영향력은 상당히 폭발적이에요. 아주 폭발적이에요. 그래서 한 사람이 일으키는 일은 어마어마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폭발적인 그런 힘이 있어요. 그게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의 모습이잖아요. 어떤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 세계가 완전히 아주 더러워지고 막 심각한 영향력을 끼치잖아요. 그죠? 무슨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한 사람이 일으키는 일이 이게 굉장하다고요. 그게 핵화된 이 사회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우리가 우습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에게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게 뭐냐? 긍휼이 없다는 거예요. 뭐 어떤 일이 딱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아주 비판적이고 거기에 대해서 아주 칼날 같은 그런 난도질을 할 때 긍휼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만드는 그런 게임 같은 거 보면 다 죽이는 거잖아. 그죠? 죽이는 거예요. 근데 죽이는데 무슨 다른 방법 있어요? 없어요. 그냥 죽이면 점수 올라가는 거야. 오늘날 가장 유명한 게임, 지금 전 세계가 그라운드 배틀인가 뭔가 그런 거 하는 거, 그것도 다 뭐 하는 거예요? 죽이는 거잖아. 어? 같이 그냥 협력해서 얼만큼 죽이느냐, 얼마나 대단한 그런 적을 무찌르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 사람이 영웅이 되고 아니면 실패자가 되는 거예요. 아주 단순해. 아주 단순하지만 아주 폭발적인 그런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인간이 바로 이 핵화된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어떤 상처를 한번 배임을 당하고 상처를 입었다? 그건 심각한 문제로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게 오늘날 우리의 심각한 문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뭐 죽음도 두렵지 않아. 그냥 전쟁도 뭐 우습게 생각하고 그냥 현재가 그렇다 그러면 거기에 온전히 최선을 그냥 다 쏟아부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꿈꾸는 하나는 뭐예요? 이 시대의 히로가 되는 거야. 영웅이 되는 거야. 영웅.
여러분들도 영웅이 되고 싶어요? 예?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이 뭐예요? 영웅이 되는 겁니까? 지금 이 시대가 요구하는 인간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영웅이 되기 원하는 그런 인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다뤄야 하는가 하는 문제가 오늘 이 시대의 치료자들의 아주 고민 중에 고민입니다. 그런데 아주 역설적으로 이 헨리 나우엔은 이런 심각한 이 세대를 어떻게 치유해 갈 것인가, 이 사람이 제시한 방법은 딱 하나예요. 뭐냐? 내가 그 상처를 경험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그 상처를 치유해 주기 위해서 다가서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기에 무슨 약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어떤 논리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여기에는 어떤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내가 이 상처를 충분히 감내하고 난 이후에 그 사람에게 다가서서 그 사람의 그 상처를 보듬어 주고 그 상처를 씻어내는 거, 그게 치유라는 거예요. 너무 단순하지만 사실 이게 성경적인 치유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가 찔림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그가 징계를 당함으로 우리가 평화를 얻었다. 이런 표현들을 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이제 눈여겨 좀 봐야 돼요. 이런 것들은 도대체 무슨 얘기일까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징계를 당하셨어요. 채찍질을 당하셨어요. 못에 찔리셨어요. 그리고 죽으셨어요. 죽기까지 순종하셨어요. 그런데 그 장면을 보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 그러냐 하면 그가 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는 거예요. 그가 채찍질 당함으로 우리가 병이 낫고 여러분, 이게 단순한 논리 같은데 이게 굉장한 힘이에요. 이게 굉장한 힘이에요. 사실 예수님은 모든 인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예수님이 그 십자가 지기 위해서 먼저 이 군화에 밟히고 머리에 가시면류관 쓰고 창에 찔림을 당하고 그리고 뭐 채찍질 당하고 이런 고통을 당한단 말이에요. 이런 고통 때문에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고통의 길을 가셨는데 그 고통을 감내하는 동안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느냐 하면 마태복음에 보니까 그가 이렇게 징계를 당하고 그가 이렇게 채찍에 상하게 됨으로 인하여 우리의 죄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한 것과 병을 짊어지셨도다 그랬다. 예수님이 채찍질 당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병이 낫다는 거예요. 그가 못에 찔리고 그가 허리에 창에 찔리고 무수한 무수한 괴로움과 조소와 그 수치스러움을 우리 주님이 다 감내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이 치유됐다는 거예요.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함께 그것을 짊어지고 가셨던 것은 우리의 연약함과 병이라는 거예요. 이 시대가 아주 연약하게 사람들을 만들어요. 이 시대가 숱한 병으로, 이건 뭐 규정할 수 없는 그런 병으로 사람들을 고통 가운데 몰아넣고 있어요. 이 고통을 당하면서 사람들이 의술을 의지하고 약을 의지하고 사람들을 의지하지만 성경은 이 진정한 고통, 그 죄악의 뿌리에 다 달려있는 건데 그건 그런 방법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해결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사랑하리, 우리 찬양하잖아요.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뭐 이런 찬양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십자가는 뭐예요? 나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긍휼, 그것만 생각합니까? 아니요. 그래서는 안 돼요.
내 연약함도 짊어지셨던 그 십자가, 내 병도 다 짊어지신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다 해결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본을 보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치유해 주신 그 본을 따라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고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죄사함만 얻은 게 아니라 나에게 병 고치는 거, 그리고 연약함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우리 가운데 있어요. 우리 주님이 제자들을 보낼 때 마귀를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그리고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주어서 보내잖아요. 복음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죄 가운데서 인생을 구원하되 그들이 죄로 말미암아 생겨난 그 병과 그 연약함을 이 복음이 다 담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그 안에 담겨져 있음을 제자들에게 분명히 보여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지금 받은 거예요. 여러분, 한 주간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바로 이 말씀을 붙들고 씨름해야 돼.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서 왜 피 흘리셨는데, 우리 주님이 왜 그 피 흘리시기까지 그 무수한 채찍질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조소를 당하고 수치스러움을 당하고 왜 그러셨는데, 왜 징계를 받았어요? 우리를 평안케 하려고, 우리를 연약한 데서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병을 다 떨쳐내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그거 한꺼번에 다 짊어지신 거예요. 다 완성된 거예요. 우리가 죄에서 더 이상 해방, 우리가 죄에서 더 이상 끌려다닐 필요 없이 이 죄에서 해방된 것처럼 우리도 이 병과 연약함에서도 해방되었음을 우리가 알고 더 적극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이 수많은 질고 이 영적으로 오늘날 현대의 이 개인주의 핵화되어 있는 인간들, 그 외로움 속에 우리가 파고 들어가서 그네들의 고통을 치유해내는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역을 해갈 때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치유 사역을 할 때 내가 이 고통을 내가 먼저 경험을 하지 않고는 내가 증거할 수가 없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통을 내가 경험하지 않고는 치유하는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해 보지 않은 사람은 치유의 능력이 그를 통해서 나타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게 됨으로 인하여 우리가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달리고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그럼으로 인해서 그 죄로 말미암는 그 고통이 이 십자가의 이 안타까움으로, 그 뜨거움으로 우리에게 확신되어지게 되면 그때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이 복음을 증거할 때 이런 약한 문제, 병의 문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내가 상처 입은 치유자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치유 사역을 감당해야 돼. 개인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치유의 능력을 받아야 돼. 성령께서 우리에게 신유의 영으로 오시면 성령과 함께 우리는 이 치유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으면 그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에 우리도 함께 동참하고 경험하게 되었으면 이때부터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이 치유 사역을 하며 살아야 돼요. 어떻게? 성령의 은사를 받고 신유의 영 되신 성령께서 나를 사로잡고 이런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 세대에 고통받는 자들을 향하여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해내는 그 사역, 그게 바로 우리가 치유 사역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 사역을 감당하되 병자가 있으면 그 병을 우리가 고쳐주면 되는 거예요. 연약한 사람들 우리가 강하게 세워주면 되는 거예요. 죄로 인해 고통당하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나게 우리가 역사하는 거, 이게 다 치유에 관한 문제 아니겠어요? 개인적으로 그렇다 그러면 성경은 또 공동체적으로 이런 사역을 감당하게 하셔요. 야고보서 5장에 보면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라 그랬어요. 연약한 자들이 있어요? 병든 자가 있어요? 그러면 서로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랬어요. 서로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그랬어요. 믿음의 공동체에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는 치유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치유 사역을 감당해 가는 그런 치유자임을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가족 가운데 연약함 속에 있어요. 아직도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치유해야 되는 거예요. 그 심령을, 그 연약함을, 그 병을, 믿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을 여러분들이 치유해야 돼. 근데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어. 나 혼자 힘으로는 어려워. 그럴 때 교회 공동체적으로 서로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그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지혜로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 치유하는데 아주 중요한 매개체가 되는 게 말씀이에요. 시편에 보면 말씀을 보내사 저들의 그 위경에서 구원해 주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말씀이 파고 들어가면 사람들이 치유받아요. 치유받는 거야. 여러분, 그런 경험 많이 하셨잖아요. 말씀 듣다가 깊은 깨달음이 생겼어. 큰 은혜가 내게 임했어. 그러면 내가 그동안 걱정하고 괴로웠던 그런 모든 문제가 내 몸에서 떠나가는 것을 경험해 보지 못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예수 헛믿은 거예요. 말씀을 듣는 가운데 내 이 마음의 근심 걱정이 그냥 싹 녹아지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언제 그랬나는 듯이 병이 싹 낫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하고 제가 중학교 때 이렇게 수요 예배를 가는데 버스를 타고 가요. 가다가 급정거하는 바람에 그냥 막 사람들이 앞으로 막 굴러가면서 막 머리에 찌고 막 그랬어요. 저희 어머니도 머리가 그랬어요. 막 찌끈찌끈 아프고 막 힘든 거예요. 병원에 가야 된다고 막 사람들이 그랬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는 아니라고, 난 예배 드리러 간다고 막 힘들어하면서 그냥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건 예배 끝나고 집에 올 때는요, 그런 고통이고 아픔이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펄펄 날아가는 뭐 그런 모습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면서 참 신기하다 생각했어. 신비롭다 생각했어. 어떤 때는요, 누워가지고 일어나지를 못해. 근데 교회 종소리가 울리니까 비시시 일어나가지고 대충 머리 빗고 그리고는 교회에 가.
근데 올 때는 어김없이 그냥 뭐 천사가 막 그냥 끌어올리면서 날아가듯이 그런 모습으로 와요. 여러분, 이런 은혜, 이런 능력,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해결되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요셉을 보세요. 그가 젊은 나이에 형들에게 팔림을 당했어요. 그리고는 종살이를 합니다. 그리고 억울한 일을 당해서 또 감옥에 들어가요. 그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막 그냥 발버둥을 쳤을까요? 그 손발이 착고에 묶였다 그랬어요. 그것은 그 뼈가 묶였다는 소리. 허연 뼈가 묶였다. 얼마나 발버둥 쳤으면 살갗 다 벗겨지고 뼈가 보일 정도로 그랬을까요? 젊은 나이에 얼마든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가 당한 억울한 일들을 생각하면. 근데 성경에 보면 말씀이 응할 때까지, 말씀이 응할 때까지 하나님이 요셉을 그렇게 다루어 가신다고 시편 105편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놀라운 건 그 말씀이 응하고 나니까 말씀이 요셉을 단련하였도다 그래요. 단련하였도다. 여러분, 우리의 치유의 가장 귀한 그런 방편은 말씀이에요. 말씀. 개인적으로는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어떤 치유의 능력을 받는 거지만, 교회가 함께 서로 기도하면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지만, 그 가운데 아주 중요하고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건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말씀을 보내서 위경 중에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단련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의 성품을 만들어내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렸다가 마침내 하나님의 때에 말씀으로 말미암아 잘 단련시켜 가지고 그 다음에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약관의 나이에 올라서서 그 일을 감당하게 만들잖아요. 약함이 뭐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안고 있는 병이 뭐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외로움, 이 현대의 이 고질적인 병, 이 외로움, 그리고 자기주의, 현재로 만족하는 이 삶, 여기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세상을 어지럽게 만들고 있는데 이거 고쳐내야 된다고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본을 그대로 따르는 거예요. 주님이 희생하시고 그리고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길을 열어 놓으신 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그대로 본받아 살면서 우리가 이런 연약한 자들에게, 병든 자에게 다가서서 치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먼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고통을 여러분들이 먼저 경험을 하고 그 고통을 가지고 세상에 그 어떤 고통을 당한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통만 하겠습니까? 그 고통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담고 몸에 담았다면 여러분들은 그 순간 하나님의 사역자들이에요. 고통을 치유할 수 있는 사역자예요. 병을 고칠 수 있는 사역자예요. 연약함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사명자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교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말씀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부어주십니다. 이거 붙들고 남은 인생 멋지게 치유하는 삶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